서울에서 1시간 남짓 떨어진 시골의 한 마을 미리내. 35가구의 집이 옹기종기 모인 이 마을에 최근 젊은 부부가 이사를 왔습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정리하고 귀농한 아빠를 따라 시골 생활을 시작하게 된 장빈과 채영. 장빈아, 채영아, 이제 그만 일어나야지.
아, 맞다! 엄마, 밖에 나가서 놀아도 되죠?
시골 생활 1일차, 장빈은 마을을 둘러볼 생각에 신이 났습니다. 전에 다니던 학교의 친구들과 이별한다고 슬퍼하던 건 까맣게 잊었습니다.
오빠, 나도.
채영이, 너 나 따라 나가려면 빨리 옷 입어. 나 준비 다 했단 말이야.
장빈 바라기 채영은 장빈의 여동생. 오늘은 어떤 옷을 입을까 마음은 급한데 선뜻 옷을 고르지 못합니다. 엄마가 꺼내준 바지보단 노란 치마가 입고 싶은 채영.
엄마, 나 이거 입어도 돼?
안 돼. 그 옷은 나중에 입고 오늘은 그냥 바지 입자. 응? 우리 채영이 말 잘 듣지?
야, 네가 공주냐? 난 저기 뒷산 가볼 건데 운동화 신어야 쫓아올 수 있을걸?
오빠, 미안해.
노란 치마가 마냥 좋은 채영. 결국엔 울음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결국엔 엄마도 오빠 장빈도 채영에게 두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흙길에 구두가 조금 불편하면 어떻겠어요? 꽃피는 봄날, 채영의 눈에는 이 옷이야말로 딱 어울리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친구다. 안녕. 야, 너 내 말 못 들었어? 귀머거리야?
나 귀머거리 아니거든? 너 나 알아? 모르지? 그럼 말 걸지 마.
어, 그래, 미안. 근데 너 여기 살아? 시골애야?
나 시골 아니거든? 한 달 전까지 서울에서 살았다고.
아, 그래? 우리도 서울에서 어제 이사 왔는데. 지금은 여기에서 사는 거지? 우린 저기 저수지 앞에 살아.
근데 지금 여기 살면 시골에 맞는 거 아닌가?
부모님의 맞벌이로 당분간 이곳에서 할머니와 살게 된 지호. 장빈과 지호, 그리고 채영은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오빠, 저기 좋다!
우리 저기 가볼까?
얘가 뭐가 좋다고?
세 사람을 멀리서 지켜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리네 마을의 터줏대감, 똑소리 나는 서연입니다. 친구들이 이사와서 내심 반가운 서연 양, 장난기가 발동했습니다.
겁쟁이들.
뭐야, 뭐야!
니네 왜 뛴 거야?
네가 뛰라길래.
호랑이?
요즘 호랑이가 어딨냐?
말 그대로 미리네 마을 환영식, 서연이 덕에 환영식을 제대로 했네요.
바보들, 니네 나 때문에 운동 좀 잘했지?
어느덧 친해진 네 사람, 따뜻한 봄날, 장빈과 채영, 지호, 그리고 서연, 네 아이들이 만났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도심 속 소음을 걷어내고 맨얼굴로 자연을 맞이하는 곳. 러시아워 속 경적소리 대신 작고 낮은 소리에 귀 기울이게 합니다. 어느 화창한 오후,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나 밭에 좀 가야 되니까 이 방실이하고 놀아.
네.
오빠, 방실이가 뭐야?
글쎄?
이장님이 말한 방실이의 정체는 뭘까요?
저건 개라고 하는 거야. 다 컸잖아.
무서워, 오빠.
잠깐, 잠깐.
무서워, 오빠. 가지 마.
잠깐.
난데없이 찾아온 방실이가 신기하긴 한데 어쩐지 무서워 선뜻 가까이 가지 못하는 장빈과 채영입니다.
어? 지우 오빠다.
뭐야, 니네 개도 키워?
이장님이 하루 맡겼어. 근데 너 개 만질 줄 알아?
그까짓 개가 뭐가 무서워? 난 서울에 있을 때 개 키웠어.
정말? 얼마나 거?
요만한 거?
에이, 그건 애완견이잖아.
뭐 다른가?
우리 누가 먼저 개 쓰다듬기 내기할래?
뭐 그럴까?
오빠, 나도.
채영이 넌 빠져. 물기라도 하면 엄마한테 혼나.
그럼 우리 둘이 내기야? 뭐 걸어야 돼?
지는 사람이 오늘 하루 종일 이긴 사람한테 형이라고 부르기.
그래, 콜.
장빈과 지호의 방실이 만지기 대작전. 오늘 안에 경기가 끝나긴 할까요?
방실아. 방실이가 왜 여기 있어?
이 개 이름이 방실이야?
그럼. 우와, 서연이 언니 짱이다. 둘 다 서연이 언니한테 누나라고 불러야겠다. 왜?
채영아!
장빈과 지호의 진검승부가 될 뻔했던 방실이 만지기 대작전은 여전사 서연이의 활약으로 가볍게 일단락. 결과는 어떻든 방실이와 친해진 네 사람. 동물과 교감하며 그렇게 시골에서의 하루가 저뭅니다. 미리네 마을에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화초 심기 행사라고 하는데요. 웰빙과 자연에서의 생활이 각광받으면서 도시 사람들과 시골 마을을 연계한 체험 행사들이 늘어나고 마을을 찾는 외지 사람들도 그 덕에 많아진 겁니다.
어? 서연아, 저기 봐.
어? 뭐 때문에 왔지?
안녕, 너희 참 귀엽다.
오늘 이따가 라벤더랑 로즈마리 심을 건데 같이 놀러 와.
네.
아이고, 귀여워.
그래, 같이 심으면 재밌겠다.
오빠 어디 갔다 와? 오빠! 오빠!
씻는 것을 싫어하는 장빈이 자진해서 세수를 하고 거울 앞에서 머리도 빗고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 시각 본격적으로 사람들은 화초 심기에 돌입했습니다. 장빈이 쭈뼛거리며 상황을 살피는데요.
우리 아까 봤지?
네.
우리 같이 가서 심어볼까?
네.
그래.
화초 심는 것쯤은 문제없을 장빈. 화초 심기는 건성건성. 장빈아, 너 지금 뭐하니? 저 멀리 서연이 걸어옵니다.
너 웬일이냐? 치마를 다 입고? 무다리 주제에.
신경 꺼. 너야말로 머리에 뭐 발랐어? 왜? 흥, 흥.
오호라, 아이들이 설렜던 이유가 따로 있었군요. 얼마 후 화초 심기를 끝내고 다 같이 원두막에 모였습니다.
근데 둘이 이렇게 보니까 둘이 진짜 잘 어울리는데 사귀는 거 아이가?
둘이 남친 여친 아니야? 요즘 다 이성 친구 있다던데.
네? 아니에요!
정색하는 거 보니까 맞는 거 같은데 둘이 사귀는 거지?
아니에요!
실은 서울 누나한테 잘 보이려고 세수한 건데 실은 서울 오빠한테 잘 보이려고 입은 치마인데 말이죠.
자, 이제 그만 갈 준비해야지.
자기야, 출발하려나 본데?
그러네, 가야 되겠네. 얘들아, 우리 갈게. 다음에 보자. 안녕.
맹붕. 헐. 야, 집에나 가자.
그래, 가자.
화초를 타고 온 사랑은 물거품으로 끝났지만 라벤더와 로즈마리 향기가 온 마을을 사랑으로 물들인 하루입니다.
맞아, 라벤더.
기억나네.
다시 앉아.
하나, 둘, 셋.